저런, 휴대폰을 분실하셨군요. 어휴, 휴대폰이 파손되었나요? 원하는 휴대폰의 출시를 기다리고 있으시군요. 휴대폰 분실이나 파손 등으로 인해 대신 사용할 휴대폰이 필요할 때 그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공기기로 유심 옮기기입니다. 가지고 계신 안 쓰는 휴대폰에 유심을 옮겨 넣기만 하면 내 번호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별도 요금도 발생하지 않고 일부러 T월드 매장을 방문할 필요도 없으니 정말 간단하죠? 그럼 공기기에 유심을 옮겨서 기기 변경하는 방법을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때 기기 변경하려는 휴대폰에 들어가는 유심이 고객님이 가지고 계신 것과 크기가 다를 경우 별도의 유심 트레이가 필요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유심을 다 교체했다면 이제 휴대폰 전원을 켜주세요. 미인증 단말기입니다. 휴대폰 전원을 껐다 켠 후에도 문제가 지속되면 고객센터에 문의해주세요 라는 문구가 화면에 표시되는데요. 다시 전원을 껐다 켜는 동작을 이에서 삼 회 반복하면 SK텔레콤 신호가 잡히게 됩니다. 유심을 잃어버렸다면 공기기를 가지고 가까운 T월드 매장에 방문하면 새 유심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집에 안 쓰는 휴대폰이 없으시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SK텔레콤이 휴대폰을 빌려드리는 임대폰 서비스가 있으니까요. 그럼 임대폰 신청 방법에 대해 바로 알려드릴게요. 임대폰 서비스는 일반과 프리미엄 두 가지가 있는데요. 종류에 따라 받을 수 있는 휴대폰의 기종과 이용요금이 다릅니다. 그럼 먼저 일반 임대폰을 신청해 보겠습니다. T월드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로그인을 한 후 오른쪽 상단에 있는 마이티를 누릅니다. 이때 휴대폰 분실 신고를 먼저 해야만 임대폰을 신청하실 수 있어요. 분실 신고를 해보겠습니다. 필요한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분실 신고를 완료한 후에 임대폰 서비스 신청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임대폰 신청 방법 선택에서 택배 신청을 누르고 개인정보 활용에 동의한 후 원하는 휴대폰을 선택하고 배송지 정보까지 입력하면 임대폰 신청이 완료됩니다. 이후 SK텔레콤에서 전화로 신청 정보를 확인한 후 임대폰을 보내드리면 다음날 택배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임대폰도 임대폰 신청 방법 선택에서 프리미엄 임대폰 신청을 선택하기만 하면 일반 임대폰과 같은 방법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파이브지 휴대폰 사용 고객님도 임대폰은 엘티이 휴대폰으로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단, 임대폰 서비스를 이용하는 동안에도 파이브지 요금제에 포함된 혜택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임대폰 서비스를 이용하는 중에 새 휴대폰을 구입하거나 다른 휴대폰으로 바꾸려면 먼저 임대폰을 반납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지금 당장 휴대폰이 필요해서 택배를 기다리실 수가 없다고요? 그렇다면 임대 가능한 T월드 매장으로 직접 방문하시면 됩니다. 임대 가능한 매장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T월드 홈페이지 접속 후 아래쪽에 있는 지점, 대리점 찾기를 누릅니다. 매장 및 에이에스센터 찾기 화면에서 오른쪽 임대폰 제공 매장 탭을 누르면 지역별 임대 가능한 T월드 매장의 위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T월드 매장에 있는 임대폰 수량이 많지 않으니 방문 전에 영업시간 및 임대 가능 여부를 미리 확인해주세요. 휴대폰 분실이나 파손 등으로 인해 대신 사용할 휴대폰이 필요할 때 이젠 당황하지 마시고 내 휴대폰 번호 그대로 다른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꼭 이용해보세요.